나 나갔다 올 테니까 야식 먹지 말고 자고 있어. 네.
네. 야식을 먹지 말라고 했으니까.
야식을 꼭 먹어야지. 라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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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면.
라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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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면 여기야! 빨리 열어봐, 열어봐.
알겠어, 알겠어.
어. 오!
어? 라면이 하나밖에 없잖아. 우린 둘인데.
진짜 하나밖에 없잖아. 나 혼자 두 개는 먹어야 되는데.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내가 먹을 거야! 아! 라면!
아빠, 그러니까 살찌는 거야. 이 돼지 돼지 꿀돼지.
뭐라고? 그냥 돼지도 아니고 돼지 돼지 꿀돼지라고? 돼지 돼지 꿀돼지? 나 안 먹을래. 난 다이어트해서 잘생겨질 거야. <laughs>
나 안 먹을래. 나 예뻐질 거야.
빨리 자야 돼. 이러다가 배고파.
아, 배고파. 빨리 자야 되는데. 아, 배고파.
배고파. 라면 먹을까? 아니야. 먹으면 얼굴이 호박맹크처럼 커지고 뱃살은 꿀돼지처럼 변하겠지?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먹으면 배에서 꼬르륵 소리가 계속 나서 잠을 잘 수가 없겠지? 그러면 잠을 못 자서 다크서클이 무릎까지 내려와서 얼굴이 못생겨지겠지? 그냥 먹을까? 아니야. 그냥 먹을까? 아니야. 그냥 먹을까? 아니야. 정신 차려, 케빈!
아, 배고파. 아, 안 되겠어. 그냥 먹어야겠어. Oh yeah. 먹을까? 아니야. 그럼 내일 아침에 얼굴이 부으겠지? 나 혼자는 살찌어. 역시 이 냄새야. 우후. 아니야. 아! 아빠랑 같이 먹어야지. 아!
먹을까? 아니야. 먹을까? 아니야. 이거 무슨 냄새야? 라면 냄새잖아?
아, 도저히 못 참겠어. 라면, 라면, 라면. 아! 야, 앨리스, 너 혼자 라면 먹기야? 야, 너 이렇게 자꾸 혼자 라면 먹잖아? 그러면 내일 얼굴 이때 커져가지고 돼지 된다?
뭐라고? 아빠 먹고 싶어서 그러지? 한 입 줄까?
아니? 아, 먹고 싶다.
한 입 줄까?
아니, 난 괜찮아.
진짜야?
그럼 한 입만 먹을까?
농담이지?
<laughs> 먹고 싶다! 먹고 싶다! 아니야, 안 먹고 싶다! 먹고 싶다!
한 입 줄까?
어, 이번 진짜야?
응. 어.
알았어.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아빠 이제 다시 줘.
안 돼, 안 돼.
아니야. 안 돼! 아, 내 라면.
<laughs> 다 먹었다. <laughs>
아빠, 내 라면 다 먹었잖아.
무슨 소리야? 한 젓가락 먹었는데.
아니야, 한 그릇밖에 남아있었어.
아니야, 아니야. 한 젓가락 먹었다고.
아니야, 한 그릇만, 한 그릇만, 한 그릇만.
한 젓가락밖에 안 먹었다고.
아, 아빠, 라면 하나밖에 없었다고.
어, 그래? 그러면 잠깐만 기다려봐. 내 비상라면이 여기 어디 있었는데. 분명히 여기 어디 있었는데 말이야. 여기 같아. 여기야. 이 소리지. 분명히. 어! 여기 있다! 풀라면! 내가 제일 좋아하는 풀라면이야.
아, 배고파. 아빠 언제 하는 거야?
앨리스! 아! 아! 앨리스! 내가 라면 찾았어. 야, 우리 이제 라면 끓여 먹자. 고!
아,
가자!
아, 아!
라면부터 넣을까? 아니야, 아니야. 스프부터 넣어야지. 아, 아니야. 라면부터 넣어야지. 아니야. 라면부터 넣으면 라면에 양념이 배기 전에 라면이 다 불겠지? 그래, 그럼 스프부터 넣을까? 아니야. 스프부터 넣으면 라면에 양념이 너무 많이 배서 짜게 될 거야. 아, 뭐부터 넣어야 되지? 뭐부터 넣어야 돼?
아, 아빠 언제 오지?
앨리스!
아빠!
라면 다 끓였어.
우와!
맛있겠지?
응.
잘 먹겠습니다. 유후.
아빠, 왜 이렇게 소리 내면서 먹어?
너 이거 몰라? 요즘 유행하잖아. 면치기잖아, 면치기. 라면 먹기 면치기.
잠깐, 뭔가 빠진 것 같은데?
설마 그 빠진 게 김치?
아! 김치!
김치! 아, 김치, 김치. 역시 김치지. 나트륨 냄새.
나트륨 냄새! 짜잔.
앨리스, 김치를 이만큼 해서 라면에 올려 먹으면 무슨 라면인지 알아?
어? 김치라면?
아!
어, 엄마다!
어? 앨리스, 뛰어!